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올 한 해를 허락하시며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이 오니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말씀의 거울 앞에 섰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다시 한번 주 앞에 결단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찬양을 통해 영광 돌리는 샤론 찬양대원과 그 모든 삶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늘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로 힘을 얻어 주일에 더욱더 봉사하는 우리 찬양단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함께 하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제가 인천으로 차를 타다 가고 가다 보면 어, 라디오에서 이제 공익 광고하는 이제 그 뉴스를 듣기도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 보이스피싱, 뭐 스미싱에 관한 이제 어, 광고인데 그 광고가 이렇습니다. 의심되면 의심하세요. 의심이 안심입니다. <laughs> 어, 그냥 의심 없이 무조건 전화를 믿고 따라하다가는 큰 손해를 보니까 그게 정말 사실인가를 의심하고 그래야 된다. 의심이 안심이다. 저는 이거 보면서 참 예전에는 믿는 것이 미덕이었는데 지금은 아예 공익 광고에서 의심하라고 어, 이거 정말 불신 사회를 조장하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만, 아, 의심이 안심이다. 이런 말을 광고할 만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낀 적이 있습니다. 의심이 안심이다. 이 말은 우리 사회가 그만큼 불확실하다는 것이 많은 것을 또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하죠. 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향해서 어, 불확실성의 시대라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말을 제가 잠깐 살펴보니까 천구백칠십칠 년에 어느 경제학자가 자기 책 제목으로 썼더라고요. 불확실성의 시대. 그런데 그분은 이야기는 이 경제가 예전에 어떤 원리를 따라서 진행됐기 때문에 예측이 가능했는데 언젠가부터는 이게 원리를 따라 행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튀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시대가 됐다. 또 우리가 아이엠에프나 이런 위기를 당하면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경제학자들도 이제는 위기가 변수가 아니고 위기가 상수가 됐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위기가 어쩌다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늘 함께 가야 하는, 늘 상수처럼 변함없이 우리 옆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것이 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늘 위기 가운데 살아야 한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한 것이죠. 불확실성의 시대, 위기의 시대, 이런 말은 비단 경제뿐만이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사회 전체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제도 불안하고 불확실한데 정치는 확실합니까? 정치도 불확실합니다.
심지어는 기후도 불확실합니다. 이 날씨가 도대체 이건 겨울이 오는데 어떻게 되는지 날마다 날씨가 불확실한, 뭐 하나 확실한 것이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확실함은 아마 날이 갈수록 더 심화될 것입니다. 이렇게 불확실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 불확실한 시대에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어떤 사람은 눈치가 빨라요 한답니다. 이게 불확실할 때마다 눈치를 빨리빨리 살펴서 아, 이것이 좋겠다, 이걸 빨리빨리 분석하고 평가하고 이렇게 결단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입시를 위해서도 눈치가 필요하고 취업을 위해서도 눈치가 필요하고, 그런데 여러분, 눈치는 확실합니까? 사실 눈치 보는 것처럼 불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어림짐작으로 내 멋대로 이렇게 눈치를 한다는 것은 더 불확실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본문은 아, 정말 우리에게 확실한 게 무엇인가, 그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보시면 시편 일 편하고 굉장히 유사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중심을 잡는 삶을 위해서 우리 시편 일 편을 좀 마음에 두고 살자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날, 아, 새해, 그러니까 뭡니까? 설날을 앞두고 이제 정말 새해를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시편 일 편과 좀 유사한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본문을 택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시편 일 편하고 굉장히 비슷하긴 하지만 또 조금씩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가장 다른 것은 형식이 다르죠. 시편은 아시는 것처럼 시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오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한 것은 하나님 직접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일 편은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의인과 그렇지 못한 악인, 의인과 악인의 구별을 두었다고 한다면 오늘의 본문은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이 둘로 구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것이 있는데 이 복이라는 단어가 다릅니다. 시편 일 편에서는 어, 일 편에 우리가 잘 아는 오늘도 이 목사님께서 묵상 시간에 우리에게 어, 들려주셨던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한다. 이 복 있는 사람일 때 복은 행복하다, 복되다. 그래서 이 복받은 상황을 축하하는 그런 의미의 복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 있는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여기서 복은 하나님이 주체가 돼서 축복을 내려주신 그 축복을 의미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좀 다르지만, 어, 그래도, 어, 어찌 보면 시편 일 편보다 오늘의 본문 말씀이 좀 더 더 강력한 좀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불확실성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 모두는 의심을 해야 한다. 의심이 안심이다. 그 때문에 정말 우리는 의심해봐야 합니다. 누구를 믿어야 할 것인가? 누구를 의지할 것인가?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것이 무엇인가? 고민해봐야 합니다. 사람인가 하나님인가? 피조물인가 창조물인가? 창조주인가? 물론 이에 대한 대답은 우리는 너무나 확실하죠. 그러나 다시 한번 이 확실함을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불확실하다. 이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불확실한 사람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그 마음이 멀리 떠난 사람은 참 어리석은 사람이고 참 저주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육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서 살리라. 사람을 믿고 육신의 힘을 의지하고 마음은 하나님께서 떠난 그 사람은 성경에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시편 일 편에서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오늘 본문은 사막에 사는 떨기나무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 그것은 사실 그 자체가 저주의 삶입니다. 풀이 없는 거칠은 사막에 나무가 살아간다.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은 굉장히 비참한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풀도 없고 물도 없고 심지어 이 건건하다는 단어를 보니까 이게 소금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소금기에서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그곳에 혼자 버려진 것처럼 뙤약볕 밑에서 이렇게 물 없는 사막에 외롭게 살아가는 그 나무 한 그루, 참 얼마나 비참한 삶인 것입니까? 좋은 날을 기약할 수 없는 그런 삶이야말로 사람을 의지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저 우리는 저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되고 힘들 것이라고 믿지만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그런 대상이지 믿을 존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너무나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람은 자기 일도 한 치 앞을 못 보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생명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우리 사람인 것이죠. 잘 아시는 말씀처럼 시편 백사십육 편 사 절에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라. 언제 어떤 상황이 할지 못합니다. 아무리 굳은 약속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정말 지킬 수 있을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약속을 해놓고도 지킬 수 없게 된 일들이 참 많이 있지요. 그런데 사람에게 믿을 수 없는 존재, 연약한 존재는 능력도 문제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굉장히 불확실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하루에도 열두 번씩 변한다 하는 말이 있죠. 화장실 갈 때와 올 때 그 짧은 시간에도 사람의 마음은 바뀐 법입니다. 지위가 위에 있을 때나 아래에 있을 때가 다르고, 병이 들었을 때와 건강할 때가 다르고, 시대에 따라서 어떤 분은 친일파로 있다가 공산주의자가 되었다가 또 반일과 반공을 하기도 하고, 민주투사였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변질되기도 하고, 사람은 이렇게 변하는 존재고 사람의 마음은 가늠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사람은 누구도 자기 마음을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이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죄성 있는 사람의 마음은 세상 어떤 것보다도 거짓되고 부패했다. 이 부패했다는 말은 병들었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아주 심하게 고칠 수 없을 만큼 병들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은 이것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아주 썩은 것은 사람의 마음이니 누가 그 속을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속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썩고 병들고 속임수로 가득한 이 사람의 마음들. 사실 최근에 발생했던 여러 일들을 봐도 야, 저 사람이 저럴 줄 몰랐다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속은 모른다는 옛 어른들의 말처럼 겉과 속이 달라서 참 사람의 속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무서운 것은 이렇게 말하는 우리 자신도 우리의 속을 잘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도 속이기 잘하는데 거짓된 마음에 우리 스스로 많이 속기도 합니다. 스스로 속아 넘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정말 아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그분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의 깊숙한 것까지 다 아셔서 우리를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지만, 우리는 사실 우리 마음도 우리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마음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내가 내 마음도 못 믿겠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마음은 또 믿겠습니까? 사람은 그 마음에 이렇게 부패해져 있기 때문에 누구도 믿을 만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모르지만 시험의 순간이 오면 우리도 우리 마음이 어떤 일을 저지를지 우리 자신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구약에 보면 그 히스기야 왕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정직하게 행한 의로운 아주 보기 드문 그런 왕인데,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많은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때로는 병이 들었을 때 눈물로 기도함으로 기적적인 치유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도 자신의 마음을 다 잡을 수도 없고 잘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역대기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 보면 이렇게 히스기야 왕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다.
세상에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변할 줄은 아무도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일지 모릅니다. 그렇게 겸손했던 왕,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했던 이 히스기야 왕이, 눈물로 겸손했던 이 왕이 나중에는 교만해서 오히려 자신과 유다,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하다니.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도 얼마나 신실한 예수님의 제자였습니까? 베드로는 자기의 마음을 믿었으나 그 마음은 베드로를 배신했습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패한 기질, 죄의 성이 도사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많은 잘못된 생각 속에 빠져 있는지 그것도 우리가 다 가늠할 수 없습니다. 누가 과연 내 자신의 마음을 내가 잘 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내 자신의 마음도 모르면서 어떻게 남의 마음을 믿고 그 사람을 의지하겠는가 하는 말입니다. 옛날에 그 김국환이라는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 타타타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가 참 재밌는 게 많이 있죠. 뭐 산다는 건 좋은 거지 수지 맞는 장사 자주소 알몸으로 태어나 옷 한 벌은 건져줘서 이런 이제 가사가 있는데 그 노래 시작이 이렇더라고요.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근데 저는 이 가사보다 조금 더 더 정확한 것은 나도 나를 모르는데 넌들 나를 알겠느냐. 이게 좀 더 올바른 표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저를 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아십니까? 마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겁니다. 그래서 믿을 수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람은 못 믿겠지만 난 돈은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권력도 건물 십 년, 십 년이면 다 사라지지만 그래도 경제력, 부자는 삼 대가 가지 않는가? 특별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처럼 믿을 것이 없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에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투자하기도 하고 돈을 모으려 애를 쓰기도 합니다. 사실상 우리는 물질 만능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은 돈보다 더 불확실한 것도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육 장 십칠 절에 정함이 없는 물질이라는 이런 말로 어, 이 돈을 표현했지만 물질은, 이 돈이라는 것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늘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늘 흔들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물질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가 비유로 들어있죠. 자고새 이야기입니다. 십일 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않은 알을 품은 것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가 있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자고새는 메추라기의 일종입니다. 근데 이 새는 알을 많이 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어, 심지어는 다른 새의 알을 훔쳐다가 이렇게 품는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알 욕심이 많은 거죠. 수많은 알들을 품고 있는데 여러분, 그 알을 품는다고 해서 과연 그 알을 다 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부화도 시키지 못하고 뱀에게 먹히기도 하고 깨지기도 합니다. 수많은 알을 품지만 그렇게 해서 또 훔쳐다가 수많은 알을 품었다 할지라도 이제 부화가 됐다. 그 부화가 돼서 시간이 지나면 그 부화된 새끼는 아, 우리 집은 여기가 아니었네. 나는 자고새가 아니었네 하면서 훨훨 날아감으로 해서 결국 자고새는 중년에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는 그런 삶이 된다는 말입니다. 어리석은 것이죠. 많은 것을 가지려고 모으고 모으고 모았지만 결국은 남는 것이 하나도 없는 그 자고새의 모습이 바로 물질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고새가 어떻게든 많은 알을, 알을 품으려고 남의 것 갖고 훔치는 것처럼 사람들은 자기 것이 아닌 것을 품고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려 하지만 결국 그 결과는 무엇인가? 어리석은 사람, 바보 같은 사람, 아무것도 남는 것이 텅 빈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재물을 추구합니다. 재물이 있으면 우리 마음이 든든하게 여겨집니다. 은행에 잔고가 많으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든든함은 굉장히 불확실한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 안정입니다. 왜냐하면 재물은 늘 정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내게 있다고 해도 내일 내게 있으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재물은 우리가 알지 못한 여러 가지 방법들로 더 새어나가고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쌓아두지 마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합니다. 이 돈이 사라지는 방법이 좀이나 동록도 있고 도둑도 있습니다. 그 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새어나가고 그래서 늘 불안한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제 그 후, 그, 그 가르쳤던 학생 중에 한 분이 삼성 갤럭시 연구소에서 이제, 어, 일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최고의 수익을 냈을 때도 회사에 가면 늘 우리는 지금 이만한 위기가 없다, 위기의 시대다 하면서 계속 위기를 강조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삼성이라는 이 대-, 세계적인 기업도 재물이 항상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다. 정함이 없다는 걸 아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일류 기업이고 재정을 모았다 하더라도 안심할 수 없고, 그래서 그 재물을 지키기 위해서 혹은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더 많은 재물을 얻기 위해서 늘 위기와 같은 불확실한 삶을 계속 이어가게 하고 독려하는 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한 개인이나 기업뿐 아니라 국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나라를 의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사람들이 만든 나라와 국가도 확실한 존재는 아닙니다. 아무도 믿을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나 백성들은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저 큰 제국 애굽을 많이 믿고 의지했습니다. 애굽이 도와줄 것이다. 애굽의 군대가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 육 절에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하나님은 아무리 큰 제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저 상한 갈대 지팡이 같은데 사람들은 그것이 대단한 줄 알고 믿고 의지한다. 그러나 결국 그 믿음이 스스로를 찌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사람 믿을 수 없고 마음 믿을 수 없습니다. 돈도 믿을 수 없고 나라도 믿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시대에 불확실한 존재들 뿐입니다. 그러면 누가 확실한가? 오직 창조주신 하나님, 그분만이 확실한 분이십니다. 칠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확실하십니까? 로마서 삼 장 사 절에 바울은 이렇게 단언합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하나님보다 진실하시고 하나님보다 참되신 분이 누가 있습니까? 세상에 하나님보다 더 확실한 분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그분의 말씀은 그 무엇보다 더 확실합니다. 시편 백삼 편 십오 절과 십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생은 그날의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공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사람은 다 지나가는 바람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바람 같은 우리 사람과 지은 약속, 그 언약을 끝까지 자손 대대로 지키시는 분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맺었던 약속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죽고 이삭이 죽고 야곱이 죽고 수많은 사람들로 죽고 죽고 바람처럼 사라져갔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셨습니다. 모든 언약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것만 봐도 자, 하나님은 그의 약속이 변함이 없다, 영원하다, 얼마나 확실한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신 하나님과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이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그 삶을 이렇게 표현했죠. 물가에 심겨온 나무와 같은 삶이다. 이런 삶은 사막의 떨기나무하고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의 방식, 이것은 단지 참 물가에 심은 나무가 아름답게 보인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그렇게 살아가는 생존의 방법, 우리의 생활의 방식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그런 방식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는가? 팔 절은 말합니다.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그분의 그 삶은 이렇게 참 더위가 오든 가뭄이 오든 불확실하든 걱정 없이 늘 주님이 주신 평안을 누릴 수 있으며 잎이 청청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덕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동일한 환경에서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날마다 삶 속에 기쁨과 의의 열매가 가득한 그런 삶을 산다는 말씀입니다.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 없는 샬롬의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다는 그런 약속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그 탈무드라는 이야기가 있죠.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이 세상이 만약에 다 멸망이 되어서 어, 황폐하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는데 단 두 사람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두 사람은 무엇을 해야 할까? 여러분, 모든 것이 황폐하고 다 무너졌고 이제 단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 두 사람 무엇을 해야 하는가? 탈무드에 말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다른 한 사람은 그 말씀을 들어야 한다. <laughs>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축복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결국은 말씀을 붙잡아야 그 황폐한 땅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사실 그것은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보다는, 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의지하기를 좋아합니다. 영적인 눈보다는 육신의 눈을 더 의지합니다. 그래서 손에 잡히지 않는 천국보다는 내 손으로 만져지는 이 세상을 더 많이 바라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눈, 우리의 마음 믿지 마십시오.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신령한 영적인 눈을 띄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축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뢰할 수 있는가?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는 가장 평범하지만 가장 강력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을 살펴보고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때 우리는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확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항상 원수가 끊임없었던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사울왕이 죽이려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이려 하는 그런 생명의 위기를 늘 느끼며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시편 십팔 편 일 절부터 이 절, 나의 힘이신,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가장 확실한 분입니다. 내가 의지하고 내가 붙들 오직 유일한 가장 확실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바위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힘이시요, 이렇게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다윗의 고백이 사실 하나하나가 다윗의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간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고 우리가 기도로 응답받았던 그 여러 경험들, 그것이 간증입니다. 그것이 찬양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런 찬양과 이런 간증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생명의 근원이요 축복의 근원 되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런 다윗의 찬송을 우리에게 높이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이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를 힘입어서 날마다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의의 열매가 가득한 삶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지만 오직 주의 말씀은 영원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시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요 무엇보다 가장 확실하신 분임을 저희가 믿고 또한 섬깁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눈에 보이는 사람이나 물질이나 그것에 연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복의 근원 되신 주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참된 기쁨과 평안과 능력이 우리는 늘 샘솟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올 한 해도 승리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고 연약한 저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사랑 모두 함께하는 교회에 속한 성도들 주께서 때마다 일마다 함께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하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